뭐 요거는 뭐 풀진 않을 거고 마이너스 2부터 x 빼기 a가 이 사이니까 우리가 이제 a 마이너스 2부터 x가 이제 a 더하기 2 요 사이에 있는 걸 좀 찾는 문제야. 그러니까 뭐 이걸 못 푼다라기보다 모든 정수 x값의 합이 33일 때 a가 몇이지? 뭐 이런 거 찾는 건데, 첫 번째 우리가 이제 풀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는 야, 객관식이니까 그냥 11부터 넣어보면 되잖아. 다른 뭐 이렇게 정석적인 방법도 해주겠지만 그냥 11 넣어주면 10부터 x가 13까지인데 그럼 11, 12 더해 10, 이건 너무 재미없는데. 근데 1번이 답이면 좀 재미가 없는데 시험 땐 재미지. 1번이 답이면 11이랑 12 더하면 33 나오니까 그냥 그러니까 좀 이게 만약에 너희가 이제 5번부터 넣었다 치자. 그러니까 항상 인생이 나는 이런 문제 얘들아 하면은 1번부터 넣을 때도 있고 5번부터 넣을 때도 있는데 내가 1번부터 넣으면 답이 4, 5번에 있고 내가 5번부터 넣으면 답이 1, 2번 중에 있더라. 좀 이렇게 안 좋은 기억이 있는데 뭐 15 같은 거 넣어보면 13부터 17까지니까 너희가 14랑 15랑 나 지금 뭐 넣었지? 나 15 넣었지? 그럼 14랑 15랑 16 이렇게 더해지는 거니까 그냥 뭐 안 나오지 않냐? 11 넣었을 때 나오지 않니 얘들아? 뭐 이렇게 너희가 좀 해주는 거고 정확하게 얘들아 풀게 되면 그림을 좀 그려서 얘들아 내가 11 넣었을 때 계산 잘 했나? 9부터 x가 11 넣으면 13까지니까 10이랑 10이랑 12니까 아, 여기 33 나오는 거 맞지? 아까 10을 안 더한 거 같긴 한데 아무튼 뭐 이렇게 되는 거 맞지 얘들아? 1번이 답인 건 맞는데 여기가 a 빼기 2부터 얘들아 a 더하기 2까지 뻥 뚫려가지고 요렇게 있는 거잖아. 그럼 너희가 얘들아 여기에 반드시 a 빼기 1과 a와 a 더하기 1이 놓이겠지. A가 자연수니까. 그래서 이거 세 개 더해봐. 3a가 33 나오는 거 찾는 거니까 a는 11. 이렇게 푸는 게 좀 정석적인 풀이긴 할 것이고.